선생님 한 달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미국 조심히 가세요. 파이팅!
수정쌤, 되게 센스 있고 상큼해서 잘 할 것 같고 그동안 고생했고 가서 열심히 해서 성공하길 바래요. 다음에 볼 기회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럴 게 없을 것 같고 건강하게 잘 지내요.
수정쌤, 한 달 동안 재밌게 같이 수업했는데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서 너무 아쉽고요. 미국 가서도 잘 하시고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수료 축하하고요. <laughs> 그럼 다시.
울지 마. 울지 마.
안녕.
자, 수료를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나가서도 멋진 디자이너가 되시길 바랄게요.
네, 선생님들 그동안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열심히 하셨는데 사회에 나가서 앞으로 반짝반짝 빛나세요.
수료를
축하합니다.
블랙반스 리더 예린쌤,
열정파 소희쌤,
2층의 공연장 김민지쌤, 2층의 해피바이러스 김민주쌤,
졸업을 축하해요. 예린쌤 없는 학원은 너무 심심할 것 같아요. 예린쌤 가서도 잘해요. 오픈 준비하느라 힘들 텐데 화이팅 하시고 나가서도 잘하세요, 소희쌤.
민지쌤, 민주쌤 2층에서 하시던 것만큼 더 열심히 하시고 월급 받으시면 소고기 싸주세요.
졸업을 축하해요.
함께했던 시간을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